트타가 할 건 딱히 없고요. 미포가 잘해야 돼, 미포가. 아이고, 여기 언제 들어왔어?
보이지 않아요.
포가스 열심히 뚫어, 뚫어주는 거 봐.
자기
살신 성인 지렸다. 아니, 포가스야. 트타 나보리 어떤? 나보리 트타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. 아니, 트타는 그래도 아까 걔보다 나.
알려줘요.
할만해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번엔 뭘 쫓아가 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 총알 어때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점프 없다. 마나가 없어, 마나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솔직히 신발을 빨리 사야 됐었나? 좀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기도 하고. 뭐야 이거. 아, 맞다.
위를 조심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
귀염둥이 영혼들. 꽃소리 보고 싶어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같이 달릴까?
제압되었습니다.
카직스 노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동화판 조심해요.
아, 이 부시 플레이 되는 건 조금 부담스럽긴 하다. 부시 플레이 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시간이 얼마 없어요.
들어와 들락날락 하면서 이제 안 때려지니까 저건 좀 빡칠 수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나보리 트타도 나보리 십일을 좋다는 영상에 나보리 트타도 써있었거든? 그래도 써있을 것 같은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얼마든지 쏴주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여기 있거든, 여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없네? 언제 주... <laughs> 카직스 없네? 야, 카직스 있는 줄 알았는데.
전장의 지배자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그, 그만큼 신경 쓰는 게 많다는 뜻이지.
아군이 당했.
분명히 있었단 말이야. 카직스가 들어가는 걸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유.
더 빨리 쏴볼까요?
분명히 제가 봤어유.
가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기 치아 뒤가 안 보이는 것도 되게 불편해. 엄청 불편해 저건. 여기 뒤에 화약통 세워놔도 안 보일걸?
명령은 그냥
화약통 세워도 안 보일 거야. 여기 페인인데? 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살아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공격은 언제 해요?
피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후! 궁으로 다 밀어버렸어. 나보리 가고 싶다. 나보리 가면 궁딜도 세지고 다 세지는 거잖아, 그죠? 가보 이거 멍청한 녀석.
경력은 몰라도 화력이 뒤진 적은 없다고요.
뻥.
학살 중입니다.
뭐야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뭔데 너?
이제 그만 갈 시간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
뭐냐고 너.
더블 킬.
나 지금 왜 이렇게 세냐 근데? 어우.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 아깝쇼. 라이즈도 개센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스킬만 안 빗나가면 좋다. 나이스.
더블 킬.
나보리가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는 게 개같이 비싸네 이거. 인피급이었구나. 근데 모랑은 백 원 싼데 엄청 싸 보이거든? 나보리가 가면은 Q를 계속 쓸 수 있고 Q쿨을 빨리 돌릴 수 있다는 게 되게 장점이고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까 십일은 W를 계속 돌렸지만 Q쿨 돌릴 수 있고 E도 굉장히 좋은 스킬이라서. 야, 초가스에 몸 살짝만 대봐라. 왜 몸을 안 대니? 그럼 철거 또 해. 안 막으면 철거할 거야? 아니 뭐 그런 핑 좀 찍지마. 빨리 밀면 되잖아. 앞으로 뚫어. 왜 이렇게 쫄보야 진짜. 돌아오긴 뭘 돌아와. 그냥 죽여버리면 되는데. 용 점프. 들어와 그냥. 아 오지마 씨발. 죽었다. 죽 위험하다. 체력이 개판인데? 히바라기님 그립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잡았거든?
제압되었습니다.
아 아리 한 번 더 있는데?
처치했습니다.
아 잠깐만 맞았다.
학살 중입니다.
안녕, 귀염둥이 영혼들.
더블 kill.
우후!
Triple kill.
아 진짜 위험했어. 너무 빨리 간 거 아님? 아 나오기도 전에 게임을 끝내는 엄청난 아이템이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 S뿔 받을 수 있었는데.